저를 때리고 욕했던 여자친구가 떠나갔어요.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도와달라고 하니까 제발 도와주세요. 그러면 제 말을 제대로 들으셔야 됩니다. 저를 때리고 욕했던 여자친구가 떠나갔어요. 그냥 제가 부족했다네요. 다 원하는 대로 해주려고 했는데 부족했대요. 잘 모르겠어요. 좀 힘들어서 틱틱했던 것도 있긴 한데 그냥 나를 좀 소중하게 대해달라고 아껴달라고 부탁했는데 항상 욕하고 때리더라고요. 근데 자꾸 제가 잘못한 것만 생각이 나고 그 사람은 헤어지자라고 하고 바로 다른 사람 만나고 있는데 잊혀지지 않고 힘드네요. 1호님, 남자인 것 같아. 어? 본인이 뭐부터 해야 되냐면 나는 왜 사랑을 하는지를 물어보셔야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난 이 사람의 무엇을 사랑하지를 질문하고 싶어요, 저는. 난 이 사람의 무엇을 사랑하지? 질문에 한번 답해 주실래요? 1호님은 이 사람의 무엇을 사랑하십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1호님.
네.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25살입니다.
어떤 일이에요?
저 미용 하고 있어요.
이 친구랑은 얼마나 만나셨습니까?
1년 조금 넘게 만났습니다.
1년을. 언제부터 이 친구가 폭력을 쓰던가요?
어, 한 반년 정도 지나고 나서 계속 때렸었죠.
본인은 왜 맞으면서 옆에 계셨죠?
그냥 제가 맞으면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본인은 사랑을 왜 하죠?
음,
그러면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네.
말을 못하는데 그럼 이 사람이 없으면 본인은 안 행복해요?
없어도 행복할 수 있긴 한데,
음.
그냥 평생 같이 하고 싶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맞고 욕 먹어서.
그거를 선택하는 날이 있었네요. 그죠?
네.
그쵸? 그럼 한 가지 더 물어볼게. 본인 1년 반 전에 이 여자 알았어요?
아니요, 몰랐었죠.
그때는 본인 인생이 지금처럼 안 힘들었죠?
힘들었어요.
그때도 힘들었어?
네.
뭐 때문에 힘들었어요, 그때는?
그냥 음. 그냥 사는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 좀 힘들었는데 사실 얘가 때리고 욕하더라도 그냥 함께 제가 함께 해준 저한테 저같이 네.
아니. 그 전에 왜 힘들었냐고요. 이 여자 만나기 전에도 본인 힘들었다면서요.
네.
지금보다 더 힘들었다면서요.
아 네. 그러니까 아 네.
뭐가 그렇게 힘들었나요?
그냥
내가 아주 재밌는 말 해줄까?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지금 이 의뢰인님은 전 누군지 몰라요. 한 번도 뵌 적도 없어요. 본인이 지금 저한테 이 통화하면서 제일 많이 쓴 말이 뭔지 알아요?
모르겠어요.
그냥이라는 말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어떤 방향도 없고 어떤 생각도 없고 그냥 감정적으로 살겠다라고 선택한 사람이야.
음.
그 사람이 가장 많이 쓰는 말이 그냥이에요. 사람은 그래요.
맞습니다.
그치? 그러니 본인은 이 인생에 25살 뿐이 되지 않았는데 여태까지 인생을 감정적으로 산 사람일 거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 감정이라는 건 굉장히 본능적이고 자극적인 거예요. 그 선택을 하기 때문에 본인은 이 감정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왜? 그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런데 첫 번째는 그냥이라는 말이고 두 번째 제가 발견한 게 뭘까요? 또 말해줄까요? 본인이 혼자 있을 때도 행복할 수 있지요 라고 말했어요.
아 네.
아까 저한테. 그쵸? 그 말 진짜지. 그런데 내가 그러면 그 전에 안 힘들었어요? 아니요, 힘들었어요. 안 행복했어요 라고 말했어. 그러니 본인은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인 거야.
네.
안 행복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과 있는 게 그나마 더 행복한 거야.
네 맞아요.
왜? 본인 혼자 있을 땐 안 행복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미안하지만 본인 혼자 있을 때도 행복할 수 없는 사람이 누구를 만나서 행복할 수 없어요.
음. 맞아요.
맞잖아? 그러니 본인은 왜 이 사람한테 맞으면서 왜 연애를 하냐면 이미 이 사람에 대한 의존성을 본인 스스로가 키웠던 거예요. 왜? 본인 혼자 있을 때 외롭고 우울하고 감정적이었고 그냥이요. 힘들어요. 주위 환경들만 보면서 이것들에 대해서 접근조차도 할 수도 없어. 왜? 감정적이니까.
네.
맞잖아요? 그런데 본인한테 새로운 여자가 왔어. 다가왔어. 아, 처음에는 지금 이 정도 상태는 아니었을 거야. 자상하고 뭐 좋아하는 모습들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존중받지 못하는 걸 이미 본인은 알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하지만 눈을 감았지. 왜? 혼자 있을 때 난 너무 힘들었는데 옆에 누구라도 있으니까 이 살결이라는 것들이 닿는 게 좋은 거야. 날 때리지만 누가 옆에 있다라는 거. 이거는 본인한테 스스로가 체면을 걸고 있는 거죠.
네.
현실은 그게 아닌데.
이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면 본인 동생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본인 남자 후배 있어?
후배요?
네.
없는 것 같아요.
없어? 그럼 본인 아는 남동생 있어?
아니요, 없어요.
본인 아는 선배 있어?
아니요, 없어요.
그럼 본인은, 그치?
그냥 사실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이 여자를 만날 때 이 여자가 아는 사람 유일한 사람이야.
맞아요.
그쵸? 그러니 이 여자가 때리고 본인한테 심지어 침을 뱉고 본인한테 더 몹쓸 짓을 해도 본인의 선택권은 없어.
<laughs> 맞아요.
그럼 여기서 벗어나려면 뭘 해야 돼? 눈을 돌려야 돼. 동호회 모임에도 나가보고 요즘 밴드나 이런 것들 얼마나 많아요. 그들과도 어울려 보는 거예요. 아, 세상이 이렇게 넓구나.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존재하는구나. 이 여자가 인생의 유일한 여자가 아니구나를 느껴야지 여기서 해방될 수 있어. 근데 제가 왜 주위에 아는 사람 있냐고 왜 물어봤는 줄 알아요? 본인 저를 정말 사랑하잖아요.
네.
어? 그러면 내가 본인이야. 근데 말하는 거야. 내가 사귀는 여자가 나를 그렇게 때리고 나한테 폭언하고 이러는데 나 과연 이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 그럼 본인 나한테 뭐라고 말해줄래요?
어, 그러지 말라고
그렇게 하라고 허락할래? 안 하죠.
네.
그러니 본인이 본인, 이게 답이야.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함부로 대하는데 이미 다른 사람은 그렇게 말릴 거면서 왜 본인은 그거를 본인 스스로 허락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결을 못 해줘. 왜 본인이 선택했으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딱 하나. 현실적인 것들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네.
본인 안 행복했어. 본인 혼자 있으면 행복할 수 없다라고 믿고 있는 사람인데 왜 거짓말해요?
<laughs> 맞아요. 항상 혼자 있으면 죽을 것 같았어요.
네, 그러면
항상 죽고 죽고 싶었어요.
제가 시키는 거 할 수 있겠어요?
네.
밴드 가입을 해. 그리고 어떤 클럽 가입을 해.
네.
본인 운동도 안 하지.
네.
꼭 볼링 클럽에 가입해. 볼링.
볼링이요?
볼링, 볼링, 볼링. 헬스 말고 볼링. 그리고 책 모임에 가입해.
네.
그래서 이 여자랑 보냈던 시간들을 이 두 가지로 한번 채워봐.
아, 네.
꼭 채워봐요.
네.
그리고 2달 뒤에 들어와서 저랑 다른 이야기를 한번 나눠봅시다.
네.
혹시 죄송한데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사람을 만나면서 제일 생각했던 게 아니면 그 사람 만나면서가 아니라 그냥 혼자 제일 생각했던 게
네.
사랑이라는 게 나보다 상대방이 더 중요한 게 사랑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게
그러면 난 한 가지 물어볼 것 같아.
까요?
그게 맞느냐고 나한테 묻는 거죠?
아, 네. 그게 틀렸던 걸까요?
물어볼게. 그냥 나는 이거를 틀리다 맞다라고 말하기 전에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생각해 주는 게 사랑이냐? 라고 말하셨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사랑을 왜 해요?
네. 어,
다른 사람 행복하게 해주려고 해요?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면서 나까지 행복해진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때 내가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그 사람한테 더 많이 표현해주고 하면 그 사람이 나를 더 사랑해줄까 싶어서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 도대체 본인 자신을 사랑해줘야 되는 나는 어디 있는 거예요? 그러니 구걸하게 되는 거지.
맞아요.
답이 됐네요.
<laughs> 제가 저를 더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다른 사람을 멋지게 사랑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힘내고
네, 진짜 감사합니다.
혼자 있지 마, 제발.
<laughs>
1도 안 변할 거야.
제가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가요. 아는 사람 없어도 돼. 요즘에 시대가 어느 때인데. 조선시대야? 가입해. 찾아가. 책 모임만 하더라도 수백 개야.
아, 진짜요?
볼링 동호회 그 동네에 널렸어. 가. 볼링 배우고 싶다라고 가. 그럼 다정하게 클럽에 넣어줄 거야.
아, 진짜요?
돈 모은 걸로 장비를 사.
네,
알겠죠?
감사합니다.
힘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